죽을 노릇이죠. 뭔가 머리로서 유추를 해야만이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유추를 하게 되면은 가짜가 되니까, 유추를 하지 말아야 되니까 송장을 끌고 다니는 이 기계를 끌고 다니는 이 뭔가고 이, 이것이 뭐지? 이렇게 하려고 하면 깝깝해 죽을 노릇이에요. 그렇지만 그것을 참고 끝까지 이 문제를 답을, 답을 내려고 하지 말고 이것이 뭘까? 이것이 뭘까? 계속 이 문제에 몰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처음에는 문제 해결을 하려고 뭔가 유추를 해서 뭐 답을 구하려고 하는 생각이 계속 일어나가고 망념이 자기를 괴롭히는데, 계속 하다 보면은 몰입이 생겨가지고 유추를 해서 답을 구하지 않고 이것이 무엇인가 하고 이 의문만 뚜렷하게 이렇게 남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자기 머리에 있는 지식을 사용하지 않는 시간이 오래되어 가면은 사람이 순수해집니다. 순수해지기 때문에 그 순수한 마음에는 자기 지식을 끌어가서 사용하지 않는 순수한 자기 어린애와 같은 그런 입장에서 사물을 보는 힘이 생겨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안 가는 것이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화두를 드는 목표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지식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중론같이 고도의 지혜가 필요한 이런 순간에 자기 지식을 내려놔라? 이것이 이율배반이잖아요. 뭔가 이렇게 깊은 이 이치를 생각하려면 자기가 알고 있는 학교에서 배우고 조상으로부터 배웠던 모든 지식을 동원해가지고 이것을 이해해 보려고 홀돌이 머리를 싸매야 될 텐데, 그렇게 이해하는 순간 그건 빵점이에요. 그러면 내려놓고 어떻게 내려놓으란 말이냐? 참 어려운 문제예요. 그런데 자기 생각을, 지식을 내려놓으면, 내려놓기 시작하게 되면은, 이것을 안 쓰기 시작하게 되면은 사람은 점차 점차 어린애처럼 순수해져 가고 점차 점차 맑아져 가요. 맑아져 가는 그 순간이 어느 되면은 이 말이 그냥 가슴에 와 닿는다 이 말이에요. 머리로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가슴으로 그냥 온다 이 말이에요. 그 순간에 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중론은 이 책을 보면서 그것을 배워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머리를 지식을 사용하지 않고 지금 여기서 계속 가르치는 것이 그 내용이에요. 머리 사용하지 말아라. 그 머리는 오고 간다, 멈춘다, 뭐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을 가지고는 도저히 여기 접근, 접근이 안 되니까 그거 내려놔라. 그거 쓸모없는 것이다. 지금 그것을 계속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이 어느 순간에 몰입이 되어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이 지식으로서는 안 된다. 그러면 이 지식을 내려놓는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 하는 이것이 어느 순간에 자기 가슴에 들어오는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뭐냐면은 달마대사하고 혜가대사의 대화를 보면은 달, 혜가대사가 와서 어, 달마대사가 물으니까 뭐 때문에 왔느냐? 마음이 괴롭습니다. 이 괴로운 마음을 해결해 주십시오 하니까 그러면 너의 괴로운 마음을 가져오너라. 이렇게 하니까 혜가가 자기의 괴로운 마음을 찾아보니까 없다 이 말이에요. 괴로움, 이 마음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너의 마음을 내가 평기해 놓으라. 이 말에 깨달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자기 마음을 쳐다보면 마음이 없단 말이에요. 전부 다 가짜들 뿐이고 양면으로 나누어지는 이런 비교에 의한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 다 없애버리면은 아, 마음은 없는 것이구나. 이렇게 결론이 나와요. 그러니까 답을 한단 말이에요. 예, 마음이 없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바로 그것이야. 이렇게 지적하는 순간에 확 열려버렸단 말이에요. 그것은 왜 열리느냐? 오랫동안 이 문제를 고민하고 고민하고 찾아왔기 때문에 그런 열리는 것이 생겨요. 그러면 그 순간을 가만히 보라고요. 생각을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바로 그거야. 그러니까 머리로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온 몸으로 거기서 열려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없습니다라고 자기가 대답을 했으니까 없다라고 하는 거, 전부 다 허상이라고 하는 거. 그래 보면은 아, 마음이 없구나, 이 비었구나. 이, 이것까지도 머리로서 이해하는 것이지만 바로 그거야. 딱 지적하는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없는 이것이 확 확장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clears throat> 이 중론의 논리가 어, 생각을 멈춰라. 생각으로 해갖고 해결될 문제는 하나도 없다. 지금 그것을 계속 가르치는 겁니다. 또 보겠습니다. 십육 번. 가는 놈이 혹시 멈추리라는 말, 이런 이치가 어떻게 있겠느냐. 가는, 가는 놈은 멈추지 못하죠. 가는 작용을 떠나게 되면 가는 놈을 얻을 수가 없는데, 가는 사람은 가는 작용을 사용해야 돼요. 그런데 가는 작용을 이 떠나게 되면은 가는 놈을 얻을 수가 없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말은 뒤집어 말하면은 가는 작용을 사용한다면 어떻게 멈추겠느냐 이런 뜻이에요. 또 밑에 있는 거 십육 번을 보면은 가는 작용 없이 가는 놈이 있다는 것이 결코 성립하지 않을 때, 않는다면 가는 놈이 멈춘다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성립하겠는가? 사람은 가는 작용을 사용하게 돼, 돼 있는데 가는 작용은 멈출 수가 없죠. 또 밑에 있는 설명을 보면 당신은 가는 놈이 멈춘다고 말하지만 얼토당토 않다. 왜 그런가? 가는 작용을 떠나서는 가는 놈은 얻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만일 가는 놈이 가는 작용의 모습에 상에 존재하는 것이라면 어떻게 멈출 수 있겠느냐? 가는 사람은 멈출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또 가는 것과 멈추는 것은 서로 위배되기 때문에 가는 놈이 멈추지 않는 것이다. 또 넘어갑니다. 아, 그 밑을 보면은 해석을 보면은 어, 넘어가면 다시 설명해 보자. 십칠 번. 이미 가버린 것이나 아직 가지 않은 것은 멈추지 않는다. 지금 가고 있는 중인 것도 역시 멈추지 않는다. 존재하는 것이 유전되거나 환멸되는 법칙도 모두 가는 것과 같다. 가는 작용의 경우에서와 똑같이 논파된다. 유전과 환멸이라고 하는 것은 십이연기에서 어, 순관과 역관이 있습니다. 무명행식 이렇게 순서적으로 올라가는 것이 있고, 그 노사에서 거꾸로 이렇게 올-, 내려오는 것이 있는데, 순, 순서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순관이라 하고 거꾸로 뒤집어서 내려오는 것을 역관이라 그래요. 여기서 유전은 순관이고 역관은, 어, 이 환멸은 역관입니다. 밑에 있는 십칠 번, 지금 가고 있는 중인 것에서 멈추는 것은 아니다. 이미 가버린 것이나 아직 가지 않은 것에서도 역시 그러하다. 멈추는 것이 아니다. 유전되거나 환멸되는 과정도 순관과 역관도 가는 작용의 경우와 동일하다. 설명을 보면은 만일 가는 놈이 멈추게 된다면 그 놈은 반드시 지금 가고 있는 중인 것이거나 이미 가버린 것이거나 아직 가지 않은 것 가운데 멈춰야 한다. 그러나 그 세 곳에 멈춤은 없다. 그러므로 가는 놈이 멈춘다는 당신의 말은 얼토당토 않다. 가는 작용이나 멈추는 작용을 논파하던 것과 똑같이 유전되거나 순간, 순간이거나 환멸되거나 역관이거나 현상도 논파될 수가 있다. 유전이라는 것은 순간을 말합니다. 순간한다는 것은 곡식 씨앗이 상속하여 싹이나 줄기, 잎 등에까지 이르는 것을 말하며, 환멸된다는 것은, 역관이라고 하는 것은 곡식의 씨앗이 소멸함으로 싹이나 줄기, 잎 등이 소멸하는 것과 같은 것을 말한다. 끊임없이 상속됨으로 유전이라고 부르고, 그런 상속이 끊어짐으로 환멸이라고 부른다. 멈춘다 이 말이에요. 또 무명을 연하여서 재행이 있고, 그래서 십이연기를 보면은 무명, 행, 식, 명색 이렇게 순간이 되잖아요. 재행이 있어서 있고 이어서 마지막에 있는 노사까지 있다는 거, 십이연기의 순간을 유전행이라고 부르고, 무명이 멸함에 재행 따위가 멸한다는 거, 십이연기의 환멸문을, 어, 환멸이라고 부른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책 그 읽으시니까 이해가 잘 되죠? 어, <clears throat> 중론을, 이 중론이라고 하는 책이, 책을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고도의 논리적인 이런 책을 보면은, 어, 우리의 두뇌가 빨리빨리 회전을 해가지고 이것을 이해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은 결론이 뭐냐면은 망념이 생겨요. 그러니까 결론 해봐야 <clears throat> 어, 관거래품, 가고 온다라고 하는 이 품에서 아, 가는 것이 없는 모양이다. 그 오는 것도 없는 모양이다. 머리로서는 어, 그래, 이해가 될 것 같아. 이렇게 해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머릿속에 들어있는 제팔 아리아식독에 있는 이때까지 배웠던 학교에서 배웠던 혹은, 어, 저, 저 조상으로 배웠던 그 모든 지식을 동원해 가지고 이것을 이해하려고 그래요. 이것이 뭐냐면은 개념이에요. 불을 입으로 말을 하면은 입술은 타지 않습니다. 왜 불이라고 하는 건 뜨거운 것인데 입으로 불이라고 아무리 불을 설명을 해도 입술은 안 타요. 그것처럼 이런 개념을 주워 모아가지고 머리로서 이해를 한다고 해도 그건 개념이에요. 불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책을, 어, 올바르게 보는 방법은 뭐냐면은, 어, 이것을 보고 난 다음에 내 머리에서 들어가 있는 이것으로서는 결국, 결코 문제 해결에 도움이 안 된다. 이것을 결론을 얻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론을 얻게 되면은 이것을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보면서 머리의 지식을 이용해서 보려고 하면 안 돼요. 보기 전에 내 마음의 자존심이다, 명예심이다, 이것을 다 내려놓고 내 몸뚱이에 있는 이 몸뚱이의 집착도 내려놓고 내 머릿속에 있는 이 지식은 다 쓸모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이것을 다 내려놓고 보려고 하는 이 마음 자세가 돼야 돼요. 그래서, 어, 죽은 자의 마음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음, 수행을, 어, 한 팔 년, <clears throat> 한 구 년 전부터 이렇게 시켜봤는데, 결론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너무 깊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깊이 들어가면은 어, 이치로서는 거의 알아요. 그러면서 듣는 사람들이 좌절감이 옵니다. 들어도 들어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치로서는 알겠는데 실제로서는 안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구 년 동안 이것을 해본 결과 내린 결론은 뭐냐면은 깊이 가르치지 말아야만이 사람들이 많이 온다. 적당하게 가르치고 알 듯 모를 듯 하게 가르쳐야지 끝까지 가르쳐주면은 결국은 사람들만 떨어져 나가더라. 이것이 저의 결론입니다. 또 십 분간 쉬었다 하겠습니다.